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은 부부가 행운을 잡았어요. 좀처럼 보기 힘든 역대급 일몰과 노을 영상을 공개합니다. 부부가 캠핑카로 보성
아, 그때 여기
아, 아, 그래, 그래.
녹차 해안도로를 달리던 중 옛 기억을 더듬어 찾아간 비봉 공룡알 화석지는 소규모 공원인데 화장실도 있고 주변에 비봉 공룡공원과 율포해수욕장 등이 위치해 있어서 편의시설이 좋은 편입니다.
맞아, 맞아. 녹차해안도로, 맞아. 여기 맞아. 그때, 아, 여기가, 여기가 여기였구나. 어, 여기 끝자락.
부부가 방문했을 때는 차박으로 여행 온 가족이 아이들과 원투 낚시도 하고 있었어요.
어.
이곳 보성 선소해안 일대에서 대규모로 발견된 초식성 공룡알 화석지는 공룡알들이 대부분 알둥지를 형성하고 약 삼 킬로미터 해안에 걸쳐 넓게 분포되어 있으며 둥지 하나에는 최소 여섯 개에서 삼십여 개의 공룡알들이 있다고 하니 의미 있는 가족 단위 여행지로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어, 바다 낚시 공원. 여긴
그럼 라라와 함께 공룡이 살았던 이억 이천만 년 전의 일몰과 노을 영상 속으로 슝!
환상이다, 환상. 우와. 환상적인 하늘이에요. 하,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나. 환상이다, 환상. 음. 아, 진짜. 음. 동그랗게는 아니지만 너무 노을이 멋지다.
음, 예술이다, 예술.
만족하십니까?
네, 어, 너무 예뻐요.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